꽃다님들, 와, 날씨가 여러분 너무 시원해졌습니다. 지금 이게 벚꽃나무거든요. 지금 낙엽이 우수수수 떨어져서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이제 여러분 가을을 지나서 이제 겨울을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돼요. 가을이 좀 짧을 것도 같고 작년에, 작년에는 어, 십일월 달에 연탄불을 안 뗐거든요. 어, 이렇게 약간 춥지만 뭐 겨울도 아니고 가을도 아닌 그런 날씨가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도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 뭐냐면 어, 잿빛 곰팡이가 왔다 갔어요. <laughs> 이제 기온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잿빛 곰팡이가 있었고, 어, 또 여름이 너무 습한 여름이 지속됐었기 때문에 어, 곰팡이성 질환이, 어, 엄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장에, 어, 살균 살충제를 잿빛 곰팡이에 대한 거를 지금 두 번 쳤어요. 어, 두 번을 쳤고, 그 다음에, 어, 기온이 뭐 이제 이십이 도, 이십오 도 이렇게 이제 뭐냐면 다육이들, 그 다음에 식물들이 이제는, 음, 환하게 웃는 <laughs> 그런 날씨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이제 적심하기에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잎꽂이도 좋고, 음, 식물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어, 살균 살충제를 해주신 다음에, 어, 적심을 하셔도 좋고 잎꽂이를 하셔도, 어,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한번, 어, 다육이들을 한번 키워보세요. 어, 저도 지금 어제 살균 살충제를 했고 이제 비가 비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에, 적심을 할 거예요, 여러분. <laughs> 정말 여러분 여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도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많이 힘들었는데, 아, <laughs> 엊그저께가, 어, 저 아시는 언니를, 어, 만났는데, 야, 혜인아, <laughs> 얼굴이 조금, 어, 탄 게 좀 벗겨졌다 이러시더라고. <laughs> 뭐 그냥 얼굴이 타는지 뭐 몸이 뭐 <laughs> 완전히, 어, 시커먼스가 되는지도 모르고, 어, 다육이를 지키려고 또 식물을 지키려고 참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음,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식물들을 조금 많이 지켰는데요. 일단 대전은 이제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어, 그 이상 올라가지 않는 날씨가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뭐냐면은 다육이든 식물이든 간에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여름을 지내기가 힘들었지만, 어, 쉽게 말하면은, 어, 이렇게 식물들도 여름을 지내느라 힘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는 조금 영양에 해당하는 거를 좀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좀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상황을 봐서, 어, 수제 엑기스를 좀 줄 거예요. 제가 그, 어, 수제 엑기스를 <clears throat> 좀 줘보니까, 어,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조금, 어, 이렇게, 어, 생기를, 생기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제 엑기스를 지금 이번에 같이 살균 살충제와 같이 주려다가 여러분 제가 안 줬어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그 이유가, 어, 아직 아이들이 조금 뭐라 할까, 어, 여름에 너무 힘들었던 그 모습들이 너무, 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안 줬어요. 그런데, 아, 제가 또 줄 거예요. <laughs> 좀 상황을 봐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요. 이제 여러분, 음, 밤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밤이 있고 그 다음에 대추도 익어 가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음, 어, 낙엽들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어, 이제, 아, 뭐 이제 식물들이, 어, 우리 이제 다육이들, 어, 다육이들, 그 다음에 장미, 이런 아이들이, 어, 꽃, 장미 같은 경우는 이제 꽃을 피울 거고요, 더. 근데, 어, 피울 거고, 그 다음에, 어, 다육이들은, 어, 생기를 찾아갈 거예요. 이제 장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제가, 어, 지금 영양을 준 상태예요. 처음에는, 음, 저번 주 정도인가? 어, 그때는 유박을 줬고요. 그 다음에 어젠가 그제는 제가, 어, 비료를 줬어요. 복합 비료를. 그렇게 지금 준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뭐냐면 상황을 봐서 한 번 더 영양을 하고 이제 끝날 거예요. 왜냐면 겨울로 가는 시점에서는, 어, 안 주는 게 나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뭐냐면 장미들이 꽃을 더 화려하게 피기 때문에 지금 준 상태고요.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은 상토하고 상토 팔, 펄라이트 이를 섞어서 어, 그 위에다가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장미에다가. 그게 효과가 있거든요, 여러분. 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아, 생각보다 노균병이 많더라고요. 이번에는 제가 약을 많이 안 쳤더니 아, 노균병이 좀 발생을 했어요. 어, 노균병 뭐 여러 가지 그 곰팡이성 질환이 어, 발생을 했는데, 다음에는 비가 오기 전에 제가 어, 요렇게 약을 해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노균병이라든지 탄저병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분 있잖아요. 벌레들을 잡아야 돼. 네, 걔네들이 매체가 돼요. 상처를 주어서 그렇게 상처를 내갖고 뭐냐면 병들이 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따가는 제가 아, 돼지 등뼈 고추장 찜을 했는데 아, 여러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지금 가다가 길고양이 밥을 줘야 돼서 <laughs> 지금은 이제 방송을 이제 마치고요. 이제 여러분 요점은 그, 그런 요점은 뭐냐면 이제 여러분 뭐가 있냐면 음, 온도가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날씨가 지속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육이들이 지금 성장하는 그런 온도가 이제 지속되기 때문에 적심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잎꽂이를 하셔도 되고, 어, 영양을 주셔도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거의 전제는 뭐냐, 뭐냐, 뭐다? 살균 살충제를 해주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따 찾아뵙겠습니다.